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야입니다. 소리에 소리, 스베이 소리 2탄이 왔습니다. 이번엔 편에서는 바나나가 출동한다는 거.
미안해.
얘들아 안녕.
미안해.
바나나는 지금 안다요. 여러분 잠깐만. 하얀스러운 바나나 된장.
이야,
바나나랑 같이 해볼 거야. 그럼 해볼까? 고고고. 여기 가면 소리가 있어. 지금 애교 부리고 있는 거라 너무 귀엽지? <laughs>
응, 안 귀여워.
그러면 소리를 또 봐볼까?
응, 안 귀여워. 응, 안 귀여워.
소리가 안 귀엽다고?
너 안 귀여워.
소리가 안 귀엽다는 건데.
너 안 귀여워.
소리는 갖고.
너 안 귀여워.
하지마.
너 안 귀여워.
하지마!
알았어, 미안해.
괜찮아.
외로움.
네.
왜? 네? 왜? 미안해, 은야요.
괜찮아. 나도 미안해. 소리 언제 오지? 그럼, 고기보다, 아!
네? 네.
소리?
엄마 미안해요.
소리야. 그러면 어떻게 주냐? 그거는 한 3단으로 만나요. 여름빠빠.